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오늘 동영상은 윈도우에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원격 데스크탑이라는 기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윈도우는 외부에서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같은 기능을 제공하는 서드 파티 앱들도 많지만 기본 기능도 상당히 괜찮아서 유용하게 씁니다. 다만 이 기능은 윈도우 10 프로 이상에서 제공하고 있고 윈도우 10 홈은 편법으로 제공이 가능한데 그 방법은 제가 유튜브에 다른 동영상 올린 적이 있으니까 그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동영상에선 두 가지 접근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내부 네트워크, 다른 하나는 외부 네트워크에서의 접속입니다. 별다른 건 없고 그냥 공유기에서 세팅을 조금 추가하는 것 뿐이지만요. 자, 원격 데스크탑의 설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윈도우 키를 누르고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처음에 있는 이 시스템으로 가시면 왼쪽에 밑에 보시면 원격 데스크탑이라고 있죠. 이 원격 데스크탑을 눌러주면 여기서 활성화를 시켜주는 것으로 완성됩니다. 이 밑으로 옵션이 두 개가 있고 그리고 더 밑에 고급 설정이 있는데요. 여기 가장 위에 있는 PC를 전원에 연결할 경우 활성 상태로 유지라는 항목은 옆에 설정 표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절전 모드 사용에 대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절전 모드를 사용하지 않음으로 해야 앞으로 갔을 때 여기서 이게 체크가 되죠. 여기 앞에 보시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반적으로 절전 모드에서는 이 원격 데스크탑이 작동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일 외부에서 장시간 나가 있다가 집에 있는 윈도우에 원격 데스크탑으로 접속한다면 절전 모드를 끄시는 게 좋겠죠. 물론 네트워크 카드를 통해 부팅하는 WOL 기능을 사용하신다면 꺼놔도 무방하지만 그건 또 다른 이야기니까요. 두 번째 옵션은 같은 네트워크에 묶였을 때 PC가 보이게 해주는 그런 옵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옆에 설정 표시를 눌러주시면 개인 네트워크에서 네트워크 검색 켜기 항목을 활성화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게 켜 있어야 내부 네트워크에서 원격 데스크탑을 탐색기를 통해서 검색한 다음에 작동시키기가 편해지겠죠. 그 밑에 고급 설정이 있는데요. 이 고급 설정에서는 네트워크 수준 인증을 사용하여 연결할 컴퓨터 필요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권장사항이니까 이렇게 내두시면 되겠네요. 다만 경우에 따라서 네트워크 수준 인증을 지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접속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체크하시고 테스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옵션을 더 해두시면 좋은데요. 여기 지금 윈도우 버튼을 마우스 우클릭해서 장치 관리자로 가셔서 여기 지금 네트워크 어댑터를 보시면은 저는 지금 네트워크 어댑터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실제 사용하는 것은 2.5기가 랜 카드입니다. 이거 마우스 우클릭 하셔가지고 속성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위에 항목들 중에 전원에 대한 항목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없죠. 그러면은 제가 사용하는 원격 데스크탑에서는 한번 보겠습니다. 같은 종류의 랜카드를 쓰고 있는데요. 자, 여기 속성 보시면은 전원관리라고 있죠. 이 전원관리에서 전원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 컴퓨터가 장치를 끌 수 있다는 항목을 체크가 되어 있는 건데 이거를 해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절전을 위해서 랜카드가 꺼지게 되면 원격 데스크탑이 작동하지 않게 되겠죠. 자, 다시 여기까지가 내부 네트워크를 통해서 원격 데스크탑을 사용하는 작업이고요. 만일 이 작업을 외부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집에 있는 켜있는 PC에 원격 데스크탑으로 접속하고자 한다면 몇 가지 설정을 좀 더 해줘야 합니다. 우선 여기 고급 설정에서 보시면은 원격 데스크탑 포트라고 있습니다. 현재 3389를 쓰고 있는데 이게 디폴트 포트입니다. 자, 저는 지금 이거는 메인 컴퓨터라서 원격 데스크탑을 쓰는 게 아니니까 보여드리기 위해서 했던 거고, 원격 데스크탑을 쓰는 컴퓨터는 따로 있습니다. HP의 Gen10 플러스라는 서버인데 이 서버에 제가 외부에서 접속할 때 어떻게 쓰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제가 사용하는 공유기인데요. 공유기 설정에서 port forwarding으로 가줍니다. port forward로 가가지고 이렇게 지금 port forwarding을 하나 선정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외부에서 443번으로 오는 포트는 내부에는 3389번으로 연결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내부 IP는 50.25로 설정되어 있는데 이것은 원격 데스크탑의 대상이 되는 PC가 설치되어 있는 그 컴퓨터의 IP입니다. 여기서 왜 443번으로 잡았냐 그러면은 이 443번은 HTTPS라는 프로토콜의 기본 포트입니다. 외부망을 쓸 때도 그 외부망 자체가 보안적인 이유로 포트들을 막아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443번 포트를 써서 나오고, 다만 내부에서 제 공유기가 443번 포트로 온 것을 3389번 포트로 연결시켜 주는 것 뿐이죠. 그러면은 외부에서 이 내부 IP로 어떻게 접속하느냐? 그거는 또 여기 특수기능에 보시면은 대부분의 공유기들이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DDNS 설정이 있죠. 동적 DNS를 통해 가지고 저는 지금 이 호스트 이름을 등록을 시켜 놨습니다. 이 호스트 이름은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고 난 다음에 다시 바꿔버릴 거예요.
이 호스트 이름을 DDNS 설정을 하시면 약간의 적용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적용되지는 않을 거니까 그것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외부에서 이렇게 집에 있는 PC 항상 켜 있습니다. 그리고 절전 모드가 아니고요. 거기에다가 HTTPS 포트를 통해 가지고 윈도우에 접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접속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여기 지금 빈 검색창에다가 원격이라고 입력하면 원격 데스크탑 연결 나오죠. 여기서 자, 이렇게 동적 DNS 주소를 앞에 써주고 콜론을 붙인 다음에 포트 번호 443번을 누르면 이렇게 해서 접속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다른 옵션 선택해서 계정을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간단하게 만들어 본 원격 데스크탑의 접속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